엔딩 해석? 아니 저거 그냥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냥 그렇게 받아들여. 아, 야, 일본에 약간 공포 만화 막 유명하신 분 누구죠? 이토준지. 그래, 난 이토준지 시리즈 보는데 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아니 뭐 요괴가 나와. 근데 그 요괴가 뭔지에 대해서는 안 나와요. 요괴가 왜 생겼는지, 그 요괴는 뭔지 안 나와요. 근데 사람들 반응이 그냥 그래도 봐요. 난 그게 이해가 안 됩니다. 쟤는 도대체 뭔지, 뭐 하는 앤지, 어디서 왔는지, 결과는 어떻게 됐는지는 나와야 될 거 아니야. 이토준지 시리즈는 안 나와요. 몇 개 보니까. 난 조금 보다 그래서 안 봤어. 뭔가 답답해 나는. 근데 그거를 사람들이 재밌게 보더라고. 그냥. 그래서 보는 거라고 하더라고. 난 근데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. 그냥 이것도 뭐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해는 안 되더라도 그냥 뭐 그냥 보는 거지 뭘. 그래. 이것도 뭐 그냥 그렇게 봐. 그냥. 근데 지금 되게 재밌네. 허허허허허.